진짜 빵 사러 온겨? 네. <laughs> 진짜 1인분만 먹겠다고. 응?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
사실 전북 팬이 제일 늦게 오고 <laughs> 서울 팬이랑 수원 팬이 지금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는 이게 맞나.
와!
전북 팬은 안 오고 왜 우리는 땅이 뛰는 한 그대를 지켜주리라. 전북 알레 알레오 전북의 승리를 위하여 녹색의 전사여 전진하라. 심장이 뛰는 한 그대를 지켜주리라. 전북 알레 알레오 전북의 승리를 위하여 녹색의 전사여 전진하라. 심장이 뛰는 한 그대를 지켜주리라.
개맛있다고? 맞아.
노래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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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라라라라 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오.
저거 진호구나. 잘 지내네.
진호 얼굴 똑같이
FC 서울로 들었어.
와, 진짜 개빠르다, 그냥. 아이씨.
전북. 전북 FC. 아! FC.
일단 해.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우리 거야. 우리. 아유,
뭐하냐고.
골을 넣어주면 참 좋겠다.
끝나서.
아니 병건이는
노래해. 나라 전북, 우리의 전북, 너를 위해 우리 노래해.
앞으로 40분 버텨야 된다.
나라 전북, 우리의 전북, 너를 위해 우리 노래해.
처음 봐.
선제골 처음 봐서?
맨날 얻어쳐맞기만 했지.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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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어? 어. 승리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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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승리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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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위대한 전북. 어이구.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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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한 전북. 어이구. 네.
아니야, 꿀 먹었어. 진짜 정신 차려. 아직 30분 더 버텨야 돼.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너에게 아름답고 행복한 동화 우리가 만든 이야기 나의 사랑 전북 FC 영광의 시간을 함께할 너에게 아름답고 행복한 동화 우리가 만든 이야기 사랑 전북 FC 나나나나 함께할 너에게 아름답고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콤파뇨! 콤파뇨! 어, 이 뭐야?
넘어지면 다. 그냥 해!
랄라라 전북 FC 라라라라라라라라 승리를 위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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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존나 아깝다. 어우, 씨. 언니 비 개 많이 오는데? 맞아? 바람을 헤치고 가자 우린 갈때.
나 한 번만 이겨보자, 제발. 근데 이기면 서울 순위 떨어짐. 한 번만 이겨보자, 진짜.
근데 나는 리그가 달라.
서울 순위 떨어짐.
근데 난 리그가 달라.
안 돼.
야, 저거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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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이겼다! 누가 넣지, 근데? 병관이가 넣나?
어. 아마도? 서병관!
병관!
왜, 뭘 체크하는 거야?
먹히지 마! 먹히지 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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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라라라라라라 최강 전북 라라라라라라라. 알레오 전북을 사랑하는 마음 영원히 변하지 않아. 끝날 때 됐는데 다니면서 이렇게 노래하는데
알레 알레.
아, 이런 것도 있어?
앉아.
알레 알레요.
이게 진짜.
끝났다. 최강 전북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최강 전북 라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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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 전북 라라라라.
혹시 저
막 갤럭시 오너라고.
와우.
1, 2, 3, 4, 오, 오, 렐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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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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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렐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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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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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전병관!
이성호!
전병관!
전병관!
근데 대전 팬들이 다 야유했잖아.
기왕이면 영상으로 찍어주겠어?
하지만 안 야, 저 사이에서 찍는 것도 참 대단하다, 진짜. 전진우!
전병관, 전진우! 전진우! 어?
빡빡이. 거기 가서 콜라지 말고 이 녀석아.
왜?
나와서 발표해, 발표할 거면.
뭐라는지 모르겠어.
아니가 맛있게 찍겠지?
내일 봐, 자기야.
자기야, 내일 봐. 카톡 할게. 도착해서.
아빠. 어차피 몸만 보여. <laughs> 빵만 사러 오신 게 아니시네요?
아, 어쩌다 보니 그냥 지나가다 경기 봤는데 이겼더라고요. <laughs> 원래 빵 사러 온 게 맞긴 하거든요.
돌았나? <laughs> 돌았나?
졌으면 빵만 사러 온 게 맞긴 하죠. 근데 이겼으니까 특별히 껴주는 거죠, 나의 일정에.
맞지, 맞지, 맞지. 잘 가.
아, 카톡 할게. 빨리 가자.